자, 한글화마스터입니다. 구급구명 카두케우스 2 연재방송 챕터 3의 세 번째 에피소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에피소드 3 영웅의 기록. 성검전설 2는 깼고 3는 안 했어요. 이것이 기르스 후유증의 치료약. 특수한 기조의 약으로 아무한테나 듣는 약은 아니지만 그 녀석은 에류시온으로부터 온 멕시코인의 소년용. 그의 유전자에 맞춰서 맞춘 오더메이드 이다. 잘됐다. 이걸로 에밀리오를 완치시키는 것이 가능해. 아차, 투약 시기에 주의해라. 부작용을 확인할 필요가 있다. 확실히 뭐 간 기능인가? 간 기능을 체크하면서 처방하는 거야. 사요코짱이나 다른 환자의 몫도 빨리 부탁해. 수고했다, 아라가키. 하지만 오더메이드를 하지 않으면 안 되다니 곤란하군. 결과적으로 아크로폴리스 회사와의 조약이 좋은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들의 힘을 빌린다면 오더메이드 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아크로폴리스의 힘이 필요하냐고 물어본다면 의문이지만 뭐 마카세토 키마쇼 맡겨두도록 하죠. 뭐니뭐니 해도 커다란 난제가 또 하나 남아있으니까요. 난제가 남아있다.
たく。
이거야 잊어버렸나? 어째서 멕시코인 소년은 본 적도 없는 기르스를 발병시켰는가? 단서는 적지만 미스테리는 이 내가 풀겠다.
月森先生。
어라, 츠키모리 선생. 아, 레나 사장, 안녕하세요. <laughs> 봤어요, 테레비. 에? 이야, 제가 보자면 너무 부끄럽고 부끄러워서, 그렇지 않아. 이 오토콘이, 잘생긴 남자가 잘 찍혔더군요. 카메라 빨이 잘 봤더군요. 아, 정말입니까? 아, 그런데 오늘은 무슨 일입니까? 수술에 의뢰를 하러 왔어. 수술 의뢰? 라고 말해도, 사전에 이미 다 합의가 되어 있으니까 당신에게는 나중에 국장으로부터 설명이 있을 거야. 저에게 수술을?
月森先生。
네. 텔레비전에서 당신의 수술씬을 보고 생각이 미쳤어요. 앞으로의 기술 연구를 위하여 당신의 집도를 모니터하고 싶어. 모니터? 저의 집도를? 무슨 말입니까? 말했죠. 기술 연구라고. 당신의 멋진 대단한 스바라시 집도 기술은 좀 더 널리 공개되어야만 해요. 후진의 의사들을 위해서도 말이야.
ああ。
과연 그런 거라면 저는 상관없습니다. 고마워, 츠키모리 선생. 그래서 환자의 상태는 정맥류? 아, 동맥이다. 그것도 큰 거야. 테레비처럼 간단한 수술이 아니라 보람이 있겠죠. 수술의 난이도는 관계없습니다. 전력으로 집도할 뿐입니다. <laughs> 그런 진지한 면이 마음에 들었어요. 츠키모리 센세. 츠키모리 선생. 어때? 진짜 우리 쪽으로 오지 않을래요? 여기에 있는 것보다 일은 편할 거예요. 거기다가 당신에게는 지금의 연봉의 2배 이상을 줄 수 있어요. 예? 2배 말입니까? 우수한 인간에게는 그 나름대로의 대가를 받을 권리가 있는 거예요. 초중역, 뭐야 저거? 대우, 초중역 대우. 어때요? 조금 생각하게 해주십시오. 수술이 끝나면 좋은 대답을 들려줘요. 그럼 나중에. 돈에 넘어가는가?
月森先生。
저는 반대입니다. 선생을 모니터하다니. 애초에 카메라라든가 센서라든가 그런 기계를 장착하고 수술이라니. 쓸데없는 부담이 걸리고 리스크가 커질 뿐입니다. 안주군, 어쩔 수 없잖아. 이미 받아들여 버렸으니까. 에? 선생! 선생은 이거 뭐든지 간에 너무 무릅니다. 조금 더 의사로서의 자각을 가져주세요.
違う。
가지고 있어. 나도 말이야. 하지만 나의 기술이 다른 의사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한다면 거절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 큰 소리를 내서 미안해. 자네가 나를 걱정해 주는 건 알고 있지만 괜찮아. 그 정도의 기기를 걸쳤다고 해도 수술은 확실하게 해보일 테니까. 이걸 어떻게 읽지? 모르겠네요. 166cm, 77kg. 대장? 대장의 동맥류? 뭐 아무튼 뭔가를 절개를 해서 혈관을 봉합하래요. 거대한 동맥류 내에는 인공혈관을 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왠지 이거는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이제부터 수술에 들어갑니다. 환자 씨는 아크로폴리스 회사의 소개로 저희 쪽으로 옮겨져 왔습니다만 검사의 결과 굉장히 위험한 상태인 것을 알아냈습니다. 어떻게 된 건가, 안주군? 대장의 동맥류입니다만 숫자가 너무 많은 것뿐만이 아니라 고래가 카나리 오키사. 그게 굉장히 크기 때문에 지금도 파열될 위험성이 있습니다.
急いでください。
서둘러 처치하지 않으면. 알았다. 곧바로 수술을 시작하자. 네, 이번에 수술 요건은 동맥류의 절개 및 혈관의 봉합 혹은 인공혈관의 교환 이상입니다. 동맥류를 절개하여 혈관을 봉합하는데 통상의 처치뿐만 아니라 거대한 동맥류를 절개할 경우에는 인공혈관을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緊急オペを開始する。
긴급 수술을 개시한다. 동맥류는 혈관 팽창으로 혈관이 부풀어 오르는 증상으로 빠른 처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내부 혈압에 의해 혈관이 파열하여 대량의 출혈이 발생하죠. 왜 이렇게 잘 알아요? 수술 개시입니다. 선생, 모니터용 기기 말입니다만 문제 없습니까? 그런 걸 장착하면서 하면 꽤나 부담이.
大丈夫だ。
괜찮아, 안주군. 집도를 개시하지. 네, 알겠습니다. 왜? 도대체 뭘 잘못했니 내가? 시작하자마자 미스. 이거죠. 동맥류에 확인을 했습니다. 뭐 아직 거대하진 않았지만 이 규모라면 통상의 처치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술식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환부에 저 뭐야, 저 무슨 색이야? 녹색? 아, 무슨 진정제를 투여하여 동맥류를 이완시킵니다. 이완 맞나? 이어서 동맥류의 절개 및 적출. 이걸로 괜찮겠죠?
薬剤投与を。
그러면은 일단은 이걸 이렇게 넣어요.
メスで。
그리고 잘라요.
ピンセットで。
핀셋으로 빼요.
ドレーンで。
드레인 하고요. <laughs> 이거 하늘하늘 거리는 거 봐라. 핏덩어리의 흡수 완료입니다. 그럼 혈관을 봉합하죠.
ピンセットで。
잘려진 혈관을 핀셋으로 붙잡아 뭐 연결해주세요. 이렇게
縫合を。
봉합을 이렇게 해요. 미스가 많이 뜨네요.
処置完了です。
이걸로 처치 완료입니다. 일단 다른 부분에 재체크를.
これは
이건 동맥류가 이렇게까지 거대하다니. 하지만 통상의 동맥류의 처치와 마찬가지입니다. 방법은 혈관을 뭐 하는 것은 핀셋으로 인공 혈관을 배치해주세요.
薬剤投与を。
진정제를 투여하여 우선은 절개를 합시다. 이걸 이렇게 이렇게 메스로 째어
メスで。ピンセットで。
핀셋으로 빼고
待ってください。ドレーンで。
핏덩어리를 흡입 후 핀셋으로 인공혈관을 여기다 넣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요걸 요렇게 이렇게 넣어요.
ピンセッ トで。縫合を。
그 다음에 봉합을 해요.
一つ目完了です。処置完了です。
이걸로 처리 종료. 새로운 정맥류의 발생.
ルーペで。
루페를 통해서 찾아주십시오. 일단 큰 것부터 처리해야겠다. 자르고. 이게 가만히 냅두면 터져요. 터져가지고. 아니잖아, 이거잖아. 이거 해주고
待ってください。先生。
기다려봐. 이게 가만히 내두면은 이렇게 돼요.
二つ目完了です。
왼쪽이 터진 게 왼쪽이네요. 좋아. 핀셋으로 연결하고 봉합해.
よかった。
다행이다. 무사히 끝나서.
先生。
아직 남아있다니. 복수의 뭐 재발견입니다. 모든 것이 다 파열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신속한 처리를. 자, 잠깐만. 왜 초집도가 안 돼? 젠장, 파열되겠다.
危険です。
좋아, 침착하게. 봉합, 봉합, 봉합. 루페로 이동. 야야야야야야! 야, 이거 붙여야겠다. 이거. 작은 거는 냅두고 큰 거부터 해. 야야야야. 무섭다, 이거. 근데 왜 안 되니? 야, 씨. 이것부터 하고. 왜 초집대가 안 되는 거지, 근데? 흡입해주고 핀셋으로 연결하고 봉합. 위로.
연결, 봉합. 이건 선생, 또 새로운 동맥류가?
諦めない。
크, 이럴 수가. 하지만 아직이다. 초집도 자동 발생되는구나. 아, 일단 이거 째 하고 이것부터 해. 째. 이것부터 하고 이거를 이렇게. 아이씨, 이거 너무하잖아. 아, 그래, 내가 잘못했다. 내려가. 아, 더 내려가. 이러지마. 째고 째고 핀셋으로 빼고 빼고 하고 하고 연결하고 연결하고 봉합하고 봉합하고. 여기 이게 하나 있었네. 강제 초집도였네요, 여기가. 이 초집도를 아마 촬영을 하기 위해서, 아, 나 뭐하니? 핀셋을 해야지. 초집도를 촬영하기 위해서 아마 한 걸 거예요.
処置完了です。
전 동맥류의 처치 완료됐습니다. 재발의 조짐은 보이지 않습니다. 바이탈도 안정되고 있습니다. 이걸로 괜찮습니다.
縫合を。
봉합. 왜 자꾸 뭔가 눌리나봐 이게.
お疲れ様でした、先生。
전술식 종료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선생. 이번 판은 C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저것이 소문으로 듣던 초집도. 도무지 인간의 기술로는 보이지 않아. 아, 생각되지 않아. 그야말로 신의 손이라고 말해야 될까?
先生。
선생, 모니터 기기 때문에 지치거나 하지 않았습니까? 곧바로 쉬시는 편이.
ありがとう。
괜찮아, 안주군. 걱정해줘서 고마워. 스페셜 보너스 없음. 그냥 C랭크 나올 것 같네요. 오! B랭크가 나왔어! 스페셜 보너스가 동맥류 파열 없음, 쿨 판정 10개, no miss 150초 이내 수술 완료. 그런 게 있군요.
何ですって。
거짓말이죠. 제정신이에요, 츠키모리 선생. 죄송합니다. 잘 생각해본 결론입니다. 역시 저는 쾌적한 오피스에서 데스크 워크, 그러니까 데스크 워크라는 건 책상에서 사무 보는 거죠. 를 하는 것보다 한 사람 한 사람의 환자를 마주하며 치료하는 쪽이 적성에 맞는 것 같습니다. 레나 사장에게는 이런 저를 대단하게 평가해줘서 면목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지금의 제가 가지고 있는 저의 마음입니다. 카두케우스에서 무거운 병에 괴로워하는 사람들을 치료하며 웃는 얼굴을 보고 싶다. 웃는 얼굴을 부여한다. 이것이 지금의 이것이 저의 success 이미지입니다. <laughs> 후, 어쩔 수 없군요. 유감이지만 이번엔 포기하겠어요. 죄송합니다. 이제부터 모우치토 뭐지? 이게 뭐야? 무슨 말이지? 이제부터 카두케우스와는 카두케우스도 이제부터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니? 앞으로도 우리와 카두케우스는 서로 협력을 해야 하기로 했으니까 우리들도 친하게 지내도록 해요. 그렇죠? 알겠죠? 츠키모리 선생.
はい。
예, 그건 물론입니다. 저로 괜찮다면 협력하겠습니다. 얼마든지. 그리고 좋은 이야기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 네, 그럼 전 여기서. 네, 또 봐요, 츠키모리 선생. 바보 같은 남자. 뭐 좋아. 예정 외였지만 초집도의 모니터까지 가능했으니 이제 당신에게 용무는 없어, 츠키모리 선생. <laughs> B랭크 에루시온. 여기는 수술이 없네요. 일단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합시다.